거짓말 같은 이야기. 안녕, 내 이름은 소리야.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소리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개구장이입니다. 소리의 꿈은 화가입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하산이야. 키르기스탄에 사는 하산은 매일 지하 갱도에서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석탄을 실어 올립니다. 배고픈 동생을 생각하면 힘들어도 참을 수 있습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파니어야. 인도에 사는 파니어는 카페트 공장에서 하루에 열네 시간씩 카페트를 만듭니다. 파니어의 꿈은 열심히 일해서 가족의 빚을 갚는 것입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키잠부야. 우간다에서는 해마다 십일만 명의 어린이가 말라리아로 소중한 목숨을 잃습니다. 비싼 약값과 제대로 된 병원이 없어서 키잠부는 말라리아에 걸렸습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일레나야. 루마니아에 사는 엘레나는 삼 년째 거리의 맨홀에서, 지하 맨홀에서 외롭게 살고 있어요. 작은 개 셋이만이 엘레나의 친구가 되어줄 뿐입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르네야. 아이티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 건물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거나 생명을 잃었습니다. 지진 때문에 가족을 잃은 어린이들도 많습니다. 르네는 오늘도 무너진 건물 위에서 엄마 아빠를 기다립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칼라미야. 콩고에 사는 칼라미는 아홉 살 때 전쟁터에 끌려갔어요. 삼 년이 지난 지금 칼라미는 전쟁의 충격으로 심각한 마음의 병을 앓고 있습니다. 칼라미가 다시 옛날처럼 평범한 아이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? 거짓말이지? 거, 거짓말. 아니, 거짓말 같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란다. 정말이야. 작은 지구를 만들어요.